식용유 유목민들 주목! 세상에는 수많은 식용유들이 존재하는데요. 건강을 염려하여 관리하는 사람들이 늘어남에 따라 음식들도 점점 건강하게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식용유도 종류별로 골라서 먹어야 하지 않을까요? 식용유에는 대표적으로 올리브오일, 아보카도 오일, 카놀라유, 아마씨유, 코코넛 오일이 있어요. 올리브오일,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75% 이상 함유되어 있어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과 비타민 E가 풍부하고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가장 잘 입증되어 있어요. 염증 억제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아보카도 오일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70% 이상 함유되어 있고 비타민 E와 루테인이 풍부해요. 카놀라유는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62%이고 오메가3 지방산이 11% 함유되어 있어요. 그리고 포화지방산 함량이 7%로 낮아요. 아마씨유는 오메가3 지방산이 50% 이상 함유되어 있고 항염 효과에 우수해요. 코코넛 오일은 포화지방산이 92%로 중쇄지방산 형태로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일반적인 포화지방산과 다른 대사 경로로 몸에 흡수되고 사용되어져요. 각각의 특성을 살펴봤는데 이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식용유는 세 종류예요. 우선 첫 번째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예요. 가장 많은 연구로 건강 효과가 입증되어 있고 심혈관 질환 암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해요. 잘 어울리는 식재료는 단연 토마토가 최고의 조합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마늘, 양파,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라고 해요. 두 번째는 아보카도 오일이에요. 영양 성분이 우수하고 발열점이 270도로 높아서 고온 조리에 안전해요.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크나 고기류랑 잘 어울리고요. 뿌리채소를 로스팅해서 먹거나 수분 제거가 중요한 버섯 종류도 잘 맞는다고 해요. 세 번째로는 아마씨유예요. 오메가3 지방산 보충에 최적화된 오일이에요. 아마씨유는 생식용으로 가열을 전혀 하지 않고 샐러드 드레싱이나 스무디 재료, 요거트와 그래놀라에 첨가하여 먹는 걸 추천드려요. 추가로 오메가3 시너지 효과를 위해선 등푸른 생선들로 만든 샐러드에 견과류나 씨앗류를 첨가하여 그 위에 드레싱으로 뿌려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마씨유는 가열하면 오메가3가 파괴되기 때문에 특성상 신선한 재료와 조합하여 영양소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이렇게 여러 오일들을 알아보고 비교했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단일 오일에 의존하지 말고 두세 가지 오일을 용도에 맞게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